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피조물로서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하느냐를 공부했다면, 이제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내가 어떻게 사람답게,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느냐라는 계명이에요. 그리고 그 첫 번째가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봤습니다. 부모 공경의 분수라고 한번 풀어봤는데요. The fractions of honoring parents. 이건 뭐 성경에 나온 건 아니고 제가 만든 거니까 한번 참고사항으로 들어주셔도 좋겠습니다. 나의 부모가 나를 생각하는 것에 2분의 1만큼이라도 부모를 생각하라. 나의 부모가 나를 사랑하는 것에 3분의 1만큼이라도 부모를 사랑하라. 나의 부모가 나를 위해 희생한 모든 것에 4분의 1만큼이라도 부모를 위해 희생하라. 나의 부모가 나의 건강을 챙기는 것에 5분의 1만큼이라도 부모의 건강을 챙기라. 내가 나의 자식을 위해 신경 쓰는 것에 6분의 1만큼이라도 부모를 위해 신경을 써라. 내가 나의 자식을 위해 돈을 쓰는 것에 7분의 1만큼이라도 부모를 위해 돈을 써라. 내가 나의 자식을 위해 쓰는 시간의 8분의 1만큼이라도 부모와 함께 보내라. 저희 어머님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아주 불편한데 어머니 잠깐 나갔다 들어오시면 안 될까요? 나의 남편, 아내에게 보이는 사랑의 표현의 9분의 1만큼이라도 부모에게 표현하라. 위에 8가지 중 최소한 10분의 1을 실천하라. 마지막이 뭐겠습니까? 부모 공경의 분수 10은 나의 부모가 없이는 나 자신과 나의 가족의 존재가 없었음을 100% 늘 기억하라. 부모님이 없으면 나의 존재조차도 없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계명이죠. 신명기에 보면 이러한 말씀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에 대한 축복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우리가 다 축복받기 원하지 않습니까? 뭐 말은 다르게 할지 모르지만 다 오랫동안 살고 싶지 않습니까? 장수하고 싶은 거예요. 풍족하게 살고 싶은 거예요. 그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그 비결이 여기 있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이 세상에서, 천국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네 생명이 길고 장수할 것이고 복을 누리리라. 뭐 자질구레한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포괄적인 큰 복을 우리가 평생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이에요. 그 비결이 부모 공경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년에 한 두어 번 정도 뭐 어버이날하고 어머님의 생신 정도만 우리가 기억하고 넘어갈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해서 축복받기 위해서 365일 기억해야 하는 계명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부모를 공경하면 내가 장수하고 축복받을 것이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얼마나 중요했으면 십계명 중에서도 인간관계에 있어서 첫 번째 계명이 되는 5계명에 넣어주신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내가 장수하고 잘 될 텐데 왜 부모를 공경하지 않느냐?